삼십 조 스쿼드 이거 존나 맛있다. 서민용 육각형 격수 호일룬 크로스 poacher 달면 완벽하다. 지품만 찍으면 중거리 백오십 루니형 크로스 poacher. 크로스가 맛있는 페레이라, 빠른 발로 파고드는 베스트. 페레이라는 두 개의 심장으로 끝까지 달려준다. 수비는 슈바인슈타이거와 맥토미니 공수 다 되는 조합이고 슈바인슈타이거는 chaser, 수비는 가성비 좋은 블린트와 마즈라위 둘 다 chaser, 센터백은 블랑과 퍼디난드, 상대를 그냥 접어버린다. 퍼디난드는 chaser, 여기서 빠른 발 원하면 루크쇼, 반데르사르 최소 일 인분을 한다. 저자본으로 극락 느낄 수 있는 에토, 크로스 poacher, 감차 딸각만 해도 지리는 베르캄프, 마찬가지로 크로스 poacher다. 산체스와 샤키리는 슛이 걍 맛있다. 두 개의 심장. 볼란치는 이랑 조합 마테우스와 마이콘, 마이콘은 chaser 장착임, 수비는 카를로스랑 사네티, 써보면 알겠지만 수비력 확실하다. 둘 다 chaser. 센터백은 슈크리니아르와 코르도바, 보법이 걍 다르다. 둘 다 chaser. 오나나는 준수하게 잘 막아준다. 삼십 조면 뭘 가야 하냐고? 역습이랑 빠른 발을 원하면 맨유, 중거리와 감차의 묵직함을 원하면 인테르. 형들 스쿼드 장단점 댓글로 남겨주면 맛있다 싶으면 바로 영상으로 가버리.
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면 더 재밌는 스쿼드 더 자주 들고 올게. 한 번만 눌러줘 형들.